아, 아, 선생님. 아, 뭐야? 뭐야? 오, 아니요. 오, 아니요. 어, 반가워. 어, 반가워.
This is untouchable. 대체 내가 뭐 잘못했는데?
아 진짜 있다. 아 진짜 있다. 있다 있다. 있다.
그래 난 여자에 대해 잘 몰라. 하지만 너는 내게 너무 사소한 이유들.
원래 이미지가 악골 이미지인데 이거 한번 보여주는 거야 오늘. 진짜 어? 나는 그렇지가 않다.
지금 bulk up 하고 있어요.
아, 아, 벌크업을 하고 있다고?
Bulk up 하고 있어요. 저 십 킬로그램 짰어요.
아 진짜로? 아 이게 찐 거야? 찐 거야?
네. 몸짱 되고 싶어요. 내년에 위통 벗고 결, 공연하고 싶어요.
어.
위통 벗고 결, 공연하고 싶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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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통 벗고 공연하고 싶어요.
그런 계획이 공연을? 그래 원래 래퍼들 딱 공연하다가 이렇게 통수 딱 한번 쫙 어? 벗고 좀 멋있잖아.
네.
그래 해줘야지.
그러니까 상탈. 네.
그럼 저 일단 인바디를 한번 해서 운동 전에 어떤 알려줬어. 어, 됐어. 골격 근량 사십이 점 일 킬로그램, 체중 십구 점 이, 체지방량 육 점 삼.
우와. 지방이 육 킬로그램예요?
어? 그렇네.
지방이 육 킬로그램면 칠십삼 킬로그램가 근육이에요? 그러면 칠십삼 킬로그램가 근육이에요?
아, 뼈무게도 있겠지.
아, 뼈.
사람 몸이 뭐 근육으로만 다 돼 있니? 그래. 어, 나오고 있어. 자, 체중 십사 점 팔, 체지방량 십육 점 육. 야, 이렇게 말랐는데 체지방 십육 점 육이라고.
제가 마른 비만의 대표 몸이에요.
아, 그래?
이티 몸 있잖아요.
어. 야, 니가 나보다 한 십 킬로그램가 많다, 야. 지방이. 체지방 십 킬로그램가 많아.
저 운동이 너무 하고 싶어요. 네.
가슴부터 한번 해보자. 푸시업. 거기 잡고, 펴고.
자신 있죠?
이게 이제 워밍업이야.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봐. 아, 넷, 아, 잠깐만. 넷, 아, 잠깐만. 자세를 바로 해야지.
네.
항상 중, 몸을 똑바로 해야지. 막 이렇게 삐뚤어지면 안 돼.
네.
똑바로 가슴 펴고. 시작! 고! 하나, 하나.
아우, 너무 아파요. 아우, 너무 아파요.
아니야, 아픈 거 아니야. 아니, 어디가 아픈 거야? 어디가 아파? 어디가 아파?
등, 등이 아파요.
어? 등이 아프다고? 가슴도 안 돼, 등이 왜 아파? 해봐, 다시 가서. 들어가! 그렇지?
아.
두 개만 더 하자. 고! 그렇지. 하나 더! 고! 그렇지, 됐어.
아.
어우, 잘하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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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누워봐.
좀 쉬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자, 너 준비! 고!
이건 뭐 그냥 하죠. 아우,
자, 하나 더.
아우,
자, 하나 더.
야, 아, 야, 아,
일어나! 일어나, 빨리.
아, 너무 무거워요.
그렇지. 자, 둘.
아, 너무 무거워요.
그렇지. 자, 무겁다고? 아, 낮춰야 된다고?
낮춰야 될 것 같아. 예. 아우,
그렇지. 밀어. 그렇지.
아,
자, 두 개만 더 하자. 자.
저한테 무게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거 여자들도 이걸로 해. 자, 자.
벌칙 아니에요, 이거?
아니야. 즐겨야 돼. 아, 신난다.
아, 신난다.
아, 신난다. 무대에서 유니폼을 벗었을 때 달라진 모습.
아, 검색어 일 위.
어, 저기 남자의 모습.
아, 그, 못하겠어.
할 수 있어. 하나, 둘, 할 수 있어.
형, 진짜 못하겠어.
세 개만 더.
진짜 못하겠어.
어이! 자, 하나, 둘, 하나 더, 셋. 오케이, 됐어. 자, 오케이.
아, 아,
야, 형이 진짜 많은 스타들 운동을 가르쳤지만 최근에 이 박보검, 어?
아, 슈퍼스타.
박보검 운동 가르쳤는데 이게 지금 박보검 세트야.
아, 진짜요?
어, 어, 박보검 세트.
아, 진짜요?
보검이 이렇게 배웠어. 지금 똑같이 박보검 세트 하고 있는 거 네가.
저도 박보검 되는 거예요?
그럼. 박보검 세트. 고! 박보검! 그렇지. 박보검!
아, 박보검.
좋아.
아, 못하겠다.
아, <laughs> 그러면 안 돼. 그렇지. 자, 셋. 아, 셋 하나 더. 하나 더. 자, 하나, 둘, 셋.
민효린 씨 매니저한테 해봐, 해봐야 되겠다.
네.
네, 고대리님 안녕하세요. 런닝맨의 지석진이에요.
아유, 예, 예, 안녕하세요.
다름이 아니라 민효린 씨를 제가 아무 섭외 없이 지금 꼭 만나고 싶은데.
예. 지금 효린 씨가 지금 일본 잡지 촬영 중인데.
아, 일본에 계세요?
예.
아, 그렇군요. <laughs> 알겠습니다. 어, 개코. 개코 해봐야지.
통화 연결 후 로밍 중인 고객님께 통화요금이 부과됩니다.
어, 해외에 있네. 지아코.
연결이 되지
전화가 안 되네 또. 어, 내가 이제 만나고 만다. 내가 진짜 오늘 진짜 내가 이렇게 어? 누구야 진짜? 어, 밴 지나가는데. 밴 한번 열어볼까? 왼쪽으로 좀 붙어주실래요?
일 번.
문 열어봐 이거. 네.
내가 진짜. 저기요! 좀 앞으로. 안녕하세요. 저 지석진인데요. 뒤에 혹시 연예인 차인가요?
누구예요?
누구 차요? 런닝맨 촬영 중인데요. 누구 차예요?
박시현 씨요. 박시현 씨요.
박시현 씨랑 만납시다. 제 뒤에 타고 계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박시현 씨를 이렇게, 이렇게 만나게 됐습니다. 길거리에서 내가 지금 박시현 씨를, 아! 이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인데 박시현 씨를 내가, 박시현 씨를, 이게 박시현 씨, 어, 안녕하세요. 이게 박시현 씨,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시현 씨. 어, 죄송해요. 저, 저, 아, 저도 깜짝 놀랐어요.
샵에 가는 길.
아, 샵에 가는 길이시구나. 죄송해요. 이렇게 무작정 이렇게.
아니에요. 괜찮아요.
예?
어, 떨려.
예, 저도 떨리는데 이게 무례하게 부탁을 드려서 너무 죄송하고 어떻게든 이 코의 주인공을 찾아야 되는데 제가 이거 코를 좀 대봐도 될까요? 죄송하지만 예, 코를 한번 맞으면 오늘 신데렐라 유리구두 하듯이 오늘 코데렐라입니다.
이거 맞으면 어떻게 되는 건데요?
그래서 코가 맞는 사람을 찾는 건데 딱 끼워서 맞는지 한번 볼게요. 예. 어, 맞는 것 같은데? 잠깐만. 아니다. 입술이 다르다. 입술이. 아, 아, 죄송해요. 이렇게 불쑥. 어, 너무, 너무 죄송해요. 다음에 정식으로 한번 꼭 모시겠습니다.
네, 네, 불러주세요.
예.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해요. 네. 야, 너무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 너무나 박시현 씨 다시 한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예. 지금 연예인을 가장 많이 만날 수 있는 데가 내가 볼 때 샵 같아요. 샵에 가자, 샵에. 괜찮겠지? 그리고 오늘 목표는 지나가는 배는 다 잡는다. 지나가는 배는 다 잡어. 다 잡고 일단 샵에 가. 우연히 얻어 걸리는 이 주인공도 우연히 만날 수 있다고. 혹시 연예인 차인가요? 누구? 임지연 씨? 어! 야, 여기서 보네. 오늘 내가 미션이 이 코의 주인공을 찾아란데 임지연 씨 코인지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크다, 임지연 씨. 그죠, 그죠? 안에, 안에 흔들려, 안 흔들려?
아니, 왜 이렇게 빵 아파요.
아니다, 이게. <laughs> 아, 미안해요. 아, 고맙습니다. 이렇게 또 흔쾌하게 또 인터뷰를 해주셔서. 가요, 고마워요. 예. 이 동네 대박이네. 하! 하남바. 하넘버의 썬팅. 야, 너 내려봐. 야, 줘봐봐. 코! 코 빨리 줘! 이 코 누구 코 같아요?
저요?
잠깐만. 본인 코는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다. 너무 커. 이게 너무 커. 잠깐 가요. 저기 죄송. 승현이, 카라의 승현이요. 거기 잠깐 갈 수 있어요. 카라의 한승현 씨를. 승. 어디 있어? 승현아. 나 지금 도와줘. 괜찮아. 예뻐.
아, 오랜만에.
괜찮아. 어, 예뻐.
어, 대박.
어, 지금 일단 대봐요. 대봐요. 한번 보게. 아니야, 아니야. 깨끗한 거야. 아니다. 아니야. 이게 입술이 인중이 너무 많이 내려와.
진짜 이거는 네, 남자 코 같아요.
남자 코 같죠? 아.
석진 형이 지금 저 소문 들어보니까 지금 너무 지금 형이 up돼 있어가지고 지금 막 석진 형을 내가 한번 좀 끊어준다는 의미에서도 이게 좀 필요하네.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누구야? 누구예요? 어? 에이프릴. 어, 신인 걸그룹이구나. 다 탔어요? 어, 뭐야? 어, 뭐야?
뭐 하고 있었어?
어?
아니, 뭐 하는 건데, 형은?
나 코 찾는 거야, 코. 아, 말도 안 되게 이거 코 주인을 계속 코 주인 찾는 거야.
이거 뭐, 이거 뭔데?
이 코 주인, 뭐야? 야, 뭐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야! 뭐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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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뭐야? 아, 저 뭐야? 야! 야! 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야!
가시면 돼. 빨리 가시면 돼요.
와, 진짜! 야! 너 미쳤어? 야! 너 지금 미쳤나봐. 야! 너 지금 미쳤나봐.
가시면 돼요.
쟤 제정신이야? 아니, 지금. 아, 참 어이가 없어서. 와, 진짜 어이없다. 신스틸러구나.
반대는 신스틸러인데요.
최종 조회수 십 퍼센트를 뺏겨. 하, 미션이 종료되면 뺏긴 조회수를 회복. 하, 갑시다, 일단. 제 미용실에서 좀 빌려야 되겠다. 맨발로 다닐 순 없어.
이제 뭘 또 하면 될까요?
자, 이제 어 하마 정식을 만들어야지. 지금 마크 정식과 하하 정식 이거 합, 합치자고. 콜라보레이션 하는데 우리는 소세지를 빼고 햄버거 스테이크 있죠, 햄버거 스테이크.
햄버거 스테이크.
어, 파는 거. 그거를 소시지 대신 넣는 거야. 마, 무조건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진짜.
야, 이거, 이거, 야, 이거는 뭐 지금 진짜 편의점 요리를 만들고 있는 거야. 와우. 그냥 재료 두 개예요. 초코칩이랑 우유 하나만 있으면 끝입니다. 자, 뿌린 다음에 오 초 후에 드시면 돼요.
뭐야, 뭐야?
오 초 후에.
끝났어요.
야, 우리가 팀워크가 너무 좋은 거 아니냐?
진짜 빨라요.
자, 파이팅 한번 하자.
아우, 열심히 한다. 아.
지원군이 오셨습니다.
야, 찬성아. 야, 찬성아. 찬성아. 아, 찬성이 와줬구나. 찬성 컴백 축하한다. 아, 아까 화장실 가서 봤거든.
네.
우연찮게. 그래서 나는 얘가 왜 왔나 그래서.
저는 저 회사잖아요.
아, 여기 미안하다. 야, 지금!
예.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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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이게 뭐예요? 좀 흐리망측한데?
일단 좀 벗고 먹어.
아, 형, 야, 이건, 형, 야, 이건 여기 벗는 방송.
이게, 이게 좀, 일단 좀 벗고 먹어. 이게, 이게 좀 벗고 마셔.
런닝맨이 언제 받는 방송?
야, 역시 뭐 이거 야, 어, 야, 역시 뭐 이거 어?
아, 왜 이러세요 갑자기? 받는 방송. 아, 왜 이러세요 갑자기? 갑자기 왜 이러세요?
어?
갑자기 왜 이러세요?
야, 야, 아, 야, 어?
아이 갑자기! 갑자기 왜 이러세요?
야, 야, 아, 야, 야, 이, 이 정도는 묶어, 이거 야, 묶어, 묶어, 이거, 이거.
아이 갑자기! 아니 이거
어, 찬성이 좋다.
아니 갑자기 갑자기 거기
어? 야, 우리 투피엠, 투피엠의 파이팅맨, 투피엠의 파이팅맨.
예.
어?
어, 안녕하세요.
아, 정말 유재석이 내가 진짜. 아, 이거 어떻게 찾으란 얘기야 도대체. 에? 아, 어디까지 해야 돼요 도대체. 어떻게 찾아? 말이 안 돼. 이, 아, 이 코를 맞는 사람은 어떻게 찾아? 아, 나 진짜. 아, 힌트라도 줘야지. 나는 이게 너무 불공평해 지금 다른 멤버들하고. 아, 힌트라도 좀 줘요. 뭐 어디에 있다라든지 뭐 어느 동네를 얘기하든지 뭐 이렇게 뭐 이런 거 있잖아. 아, 안 그러면 못해 진짜. 어떻게 찾아 이거 상식적으로 생각해봐요. 이 코 하나 딸랑 들고 어디 가서 찾냐고 지금 이거를.
그러면 다른 멤버들에 비해서 조금 불리한 점을 감안해서 저희가 작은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laughs> 큰 힌트죠.
<laughs> 힌트를 드리도록.
<laughs> 예, 어, 뭔데요?
어, 일단 이 코의 주인은 저희 삼 대 기획사 에스엠, 제이와이피, 와이지 중에 한 명이고요.
어. 오, 그 중에 한 명.
아이돌 중에 한 명.
아이돌 중에 한 명이고.
네네.
왕코 아이돌.
아, 왕, 어? 왕코 아이돌 나와. 어? 아이돌계 왕코 등극. 이거 봐. 어? 투피엠 찬성. 제이와이피 갑시다. 갑시다, 일단. 이젠 지쳤어. 이젠 지쳤어. 뭐 얘기하고 싶지도 않아.
야, 야, 진영 하지 마. 뭔지 모르지 마, 하지 마.
일로 와, 찬성.
야, 뭔지 모르지 마, 하지 마.
일로 와. 야, 이 코 찾는데 내가 지쳐 죽겠다. 일로 와, 너 대박.
뭔데요? 빨리, 아니, 아니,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야, 너 맞잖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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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빨리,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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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그지? 야, 얘 맞아. 나 봐, 봐. 이게, 나 봐, 봐. 이게, 나 봐.
형님, 제가 가야 돼요, 이제.
잠깐만, 잠깐만. 나 봐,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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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봐봐. 봐봐, 진짜 봐봐.
아, 진짜?
맞지? 봐봐.
오, 콧구멍 여기 있어. 이거, 이거 외국인 콧구멍이잖아.
야, 어, 얘 맞네.
아, 숨이 안 쉬지?
이게, 자, 예.
지석진 씨 미션 성공입니다.
얘야? 예. 얘야? 진짜? 진짜? 와, 진짜? 와, 대박! 나 상상을 못했다, 너라고.
내가 하면서 이걸 어떻게 찾아올까?
야, 대박이다.
마지막으로 드릴 미션지가 있는데요. 미션지가 있는데요. 하하 씨도 미션에 성공하셨으니까 동시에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어, 동시에? 신스틸러는 유임스본드입니다.
신발과 함께 조회수를 빼앗아가는 유임스본드를 찾아 아웃시켜.
대박이다, 대박이야.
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오, 잠깐만!
도둑이야! 아! 야, 진짜 너무 쉽다. 뭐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야! 아, 저 뭐야? 야! 야, 너 미쳤어? 야!
이게 무슨 말이야?
나 돌아버리겠네. 내가 지금
아웃시키라는 건 이름표를 뜯으라는 거야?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고?
지피에스가 있을 거예요. 하루 종일 사람 찾아다니네.
이걸로 끝나는 거 아니야. 나 지금 사람 찾아 미치겠어.